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터미입니다. 우후. 자, 이번에는 제가 홍콩에서 아주 줄을 서서 사야 된다는 그 유명한 마약 쿠키를 <laughs> 가져왔습니다. 네. 짠. 이렇게 생겼고요. 아주 귀엽네요. 홍콩에서 그렇게 맛있다는, 그렇게 유명하다는 이른바 마약 쿠키를 가져왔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이제 그 유명한 마약 쿠키를 한번 드디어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뜯어? 오! 열렸다. 안에 질소가 좀 많았나봐요. 뽁뽁이로 있네요. 오, 그 유명한 마약 쿠키. 냄새 너무 맛있어. 그럼 파리바게뜨인가 하여튼 빵 같은 거에 나는 하여튼 그런 맛이, 냄새가. 와, 드셔보실래요? 맛있는 냄새 나네요. 제가 일단은 이 갈색깔 먼저 먹어볼게요. 막 그렇게 단 게 아니라서 맛있네요. <laughs> 맛없을 리가. 다음에는 요 흰 거 먹어볼게요. 흰 거. 얘 보니까 무슨 잼이 어쩌고저쩌고 중국어로 되어있네요. 약간 버터링 같은 맛이에요. 달고 맛있는데 뭔가 목메이는 스타일. <laughs> 맛있긴 맛있네요. 그거 같다 이렇게 있으니까 약간 도넛 같기도 하고. 네, 오늘은 이렇게 네, 오늘은 이렇게 홍콩에서 줄을 서서 먹는다는 이른바 마약 쿠키를 먹어봤는데요. 아, 진짜 맛있네요. <laughs> 약간 그 버터링 같이 조금 목메이는 맛이긴 한데 자꾸 손이 가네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마약 쿠키를 먹어봤고요.
제가 <laughs> 먹방은 처음이라. 네. 자, 다음 시간에는 더 특별하고 좀 맛있는 그런 것들을, 잠깐만. 여기 이게 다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이게 다른 과자였군요. 이거하고 이거. 이게 다른 <laughs> 과자였군요. 저 몰랐어요. 이게 두 가지만 있는 줄 알았는데 두 개가 더 있었네요. 모양은 다 똑같고. 이건 약간 꽃 모양 같은 거고, 이건 그냥 둥근 일반적인 쿠키네요. 먼저 이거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거 놓치고 갈 뻔했네. <laughs> 약간 건포도가 있는 것 같다. 건포도가 안에 있어요. 건포도 같은 거. 그 다음에 이 흰 거. 맛있긴 한데, 네 개 다 맛있어요. 맛있는데, 이건 다 먹으면 완전 목을 많이 맥힐 것 같네요. 이게 약간 텁텁한 맛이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목이 마르네요. <laughs> 그래도 정말 맛있네요. 마약 쿠키까지는 아닌데 저한테는 맛있네요. 약간 버터링 같이 맛있는데 약간 조금 텁텁하고 그런 맛? 이 양이 많아가지고 하루 안에 다 먹기는 좀 힘들겠네요. 네, 오늘은 이렇게, 아이고, 뭐가 막 날라오네. 이렇게 홍콩의 마약 쿠키를 먹어봤고요. 다음에도 또 먹방 할 게 있으면 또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안 돼.